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아모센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이스라엘 대표 방산업체에 이 파이브지용 안테나 패키지를 공급한 이력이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렇게 바닥에서 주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방산주로 지금 부각이 되기에는 다소 좀 억지스러운 게 아닐까 좀 생각을 하는데, 자, 이 부분보다는 자, 이전에 나온 내용에 좀 주목을 하면 어떨까 합니다. 자, 삼성, 애플, 구글이 이 디지털키 협업을 하면서 이 디지털키 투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다라는 내용이 이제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 디지털키 투 서비스가 뭐냐? 스마트키가 없어도 스마트폰 소지만으로도 차량의 문을 열고 그리고 이제 시동도 걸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자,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뭐다? 아모센스의 유더블유비라는 기술입니다. 초광대역 무선 기술이라고 하는데, 자, 이 기술 적용 자체가 이 디지털 키의 기술의 최초 상용화를 한 거라고 합니다. 최초라는 타이틀이 붙었는데 아직까지는 주가는 반영이 안 됐죠. 왜냐면은 아직 적용 차종이 많지 않아요. 지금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지브이 육십 시리즈에 있는데 이 적용 차종도 점차 늘려갈 거라고 합니다. 이 늘어나는 모습이 확인이 되면 주가는 이제 이 부분은 그때부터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는 주가 상승 요인이라기보단 하락을 방어해주는 요인이다 라고 좀 더 포커스를 두고 보시면 어떨까 해요. 자, 그리고 이 앞서 말씀드린 스마트키 이 외에도 이 전기차 무선 충전에 적용되는 기술도 이 아모센스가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월 초에 나온 정부 규제 개선 방안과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주유소에서 이 전기자동차 무선 충전을 가능하게 할 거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설치 기준을 마련할 거다라는 내용을 발표를 한 건데, 자, 빠르면 내년, 내년에 이 전기차 무선 충전을 가능하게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에 따라서 이 무선 충전 인프라 확대에 대한 수혜, 이 아모센스가 받겠죠, 여러분들. 자, 앞서 말씀을 드린 이 디지털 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기업의 방향성이라면, 자, 지금 말씀드린 이 전기차 무선 충전 인프라 같은 경우는 정부의 방향성이에요. 자, 이거는 제가 그래서 기대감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락 방어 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거는 정부의 방향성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승 요인이다. 여기서 더 떨어질 이유도 없고 이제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내년도부터 이거를 설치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 지금이 이제 하반기죠. 벌써 시월 달이니까 주가 부각 시즌 나왔다. 이제부터는 걱정하지 말고 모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검색식인데 여기 종목 하나가 있죠. 이렇게 최소한의 종목만 잡혀 있다. 윌리엄 오닐의 거래 방법을 제가 검색식으로 구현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었어요. 이번 연도 오월 달부터 이 검색기 시뮬레이션을 좀 돌려보면, 자, 매달 매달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적게는 이 퍼센트부터 많게는 칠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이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이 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그런 종목 선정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에스엔티 에너지도 추천을 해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 상한가를 갔죠. 이 검색식 하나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통 여기에 잡히게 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 에스넷이 잡혔어요. 자, 이 종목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하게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칠백 원, 자, 이 구간에서만 한번 대응해 보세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자, 나도 이렇게 매일같이 검색식 종목 하나씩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매일 정각 열두 시에 이 검색식 종목 하나와 이렇게 대응 가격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아모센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종목의 향후 계약 일정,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자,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문자 주신 분들께만 별도로 하나씩 공유해 드릴 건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만 이천오백 원이고 하나는 만 천 원입니다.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여러분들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아모센스 주주님들 저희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 쓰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일 번 폐배터리, 그리고 이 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예요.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이 집중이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자, 이 히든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제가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종목에서 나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따져봐도 사만 칠천 원에서 구만 천 원까지 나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작 삼만 원대 수준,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닙니다. 자, 진짜 대박이에요. 이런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놓쳤다고 해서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마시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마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 오월달에 에코프로, 칠월달에 펩트론, 그리고 이제 팔월달에 우리로까지 해서 이렇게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그냥 차트를 보면서 목표가를 드렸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이 끝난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이런 가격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 두 번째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현재 고작 오천 원대입니다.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제가 한번 따져보니 구천오백 원에서 만 천칠백 원까지도 우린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림 잡아서 백 퍼센트의 수익이 가능한 상황이다. 그리고 일전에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까지 한번 움직임이 나왔죠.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더 메꿔가는 상승 흐름 충분히 현실적으로도 기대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단타를 할 겁니다. 단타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 한두 개는 여러분들 포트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점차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탑쓰리 종목, 자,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입니다. 자, 이 종목 현재 주가가 고작 이천 원대예요. 자, 재무가치상으로 오천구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 자, 네옴시티 에이아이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자, 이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되고 급등하는 섹터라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건데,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알짜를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한 분들은 느끼는 게 있을 겁니다. 제가 목표가라는 표현을 안 써요. 지금 계속해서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완벽하게 가치 분석이 끝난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셔야만, 자, 제가 이렇게 과거에 잡아왔던 것들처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당시 직접 문자를 보내드렸던 그 내역입니다. 자, 이렇게 오월 십팔일 정확하게 열두 시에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자, 아이디도 제 이름 김현석 대표인 거 눈에 보이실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오십오만 원 이하에서 매수해 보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내용 확인이 되고, 자, 제가 무려 육백이십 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칠월 십일일 딱 열두 시에 이것도 보내드렸고, 삼백오십 분께 보내드렸고, 자, 이 내용, 자, 진입가 만 육천삼백 원 이하 매수해 보셔라라고 제가 문자까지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거짓 없습니다. 어차피 저랑 함께 하시면 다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제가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차트 거래로는 할 수 없는 큰 수익 여러분들께 제가 안겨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세 종목, 세 개의 섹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정말 알고 계셔야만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현재 오백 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명 세 개 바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 폐배터리, 보안, 네옴시티 이러한 관련된 탑쓰리 히든주를 말씀드렸잖아요. 자, 제가 계속 뭐라 말씀드렸죠? 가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업 탐방을 여러분들 직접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들처럼 이 목표가라는 말을 제가 안 쓰고 가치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대박주라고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될 종목이라고 자부하고요. 지금 빠르게 부자 남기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대박주 꼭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이에요. 자, 영상 멈춰놓고 날짜들 체크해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탐방에 나오고 옆에 보면은 보고서 발간일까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되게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 에스피지와 제이브이엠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예시만 좀 말씀드리고 갈 거예요. 자, 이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이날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다 와서 그 이후로 무려 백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고, 자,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백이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도 그냥 확인되실 겁니다. 이게 거짓인가요? 아니에요. 거짓 아니에요. 보고서 발간일과 날짜가 그대로 나와 있는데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탐방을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쓰리. 자, 폐배터리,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보셔야 돼요. 자, 언제까지 여러분들 삼 퍼센트 하락하면 마음 졸이고 급등하는 것만 따라붙어서 매수할 거예요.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바닥에서, 그리고 이제 눌림목에서 마음 편히 잡아가자는 거예요. 구구오 육삼삼육 상단에도 연락처 있습니다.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자, 부자라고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종목 이름 제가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예요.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나도 앞으로 이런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리포트와 그 종목 이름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부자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제가 딱 선착순 오백 분, 오백 분께만 제가 이제 이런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오백 분께만 이 종목명이 뭔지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기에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공개적으로 제가 종목명을 좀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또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자, 이런 후회 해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몇 명? 정확하게 오백 명이에요. 정확하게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세 개 종목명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한 거고요. 자, 여러분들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감사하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